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렙입니다. 제가 코인 이자를 최대 100%까지 받을 수 있는 staking 관련 영상을 얼마 전에 올렸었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말 그대로 코인 개수가 늘어나는 것이라서 꽤 매력적이라고 생각되실 텐데, 이걸 이용하려면 거래소 간 코인 이동을 해야 하는데 그게 익숙치 않아서 부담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을 정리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코인만랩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거래소 간 코인을 옮기는 방법을 설명드리면서 이와 관련된 자주 묻는 질문들을 정리해 볼까 하는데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코인을 옮겨야 할 상황은 앞으로 갈수록 많이 발생될 거예요. 방법이야 매우 간단하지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화면을 직접 캡처해서 보여드리려 합니다. 저는 코빗이라는 거래소에서 고팍스라는 거래소로 코인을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보여드리는 메뉴는 다른 거래소에서도 같은 메뉴를 이용하기 때문에 크게 다르지 않으실 거예요. 헷갈리지 않도록 보내려고 하는 곳, 제 경우 코빗이 되겠죠. 이곳을 A라고 하고, 받으려고 하는 곳, 제 경우에는 고팍스 거래소를 B라고 표현하겠습니다. A랑 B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A에서 B로 코인을 보내는 건 친구에게 문자를 보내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문자를 보내려면 내 번호는 상관없고 상대방 친구의 전화번호를 알아야겠죠. 코인의 경우 그걸 지갑 주소라고 합니다. 해당 지갑 주소는 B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는 비트코인을 예로 들어볼게요. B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상단의 입출금 메뉴를 클릭합니다. 자주 옮기는 경우라면 지갑을 따로 만드는 게 편하지만 그 부분은 이번 영상에 설명드리지 않을게요. 입출금 메뉴 중 여러분이 옮기길 원하는, 제 경우엔 비트코인이겠죠. 그 코인의 입금 메뉴를 누릅니다. 그러면 막 무서운 QR코드가 나오고 막 그러죠. 이때 QR코드를 직접 스캔해도 되지만 하단에 지갑 주소라면서 외계어가 막 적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하단에 지갑 주소 복사라고 보이시죠? 얘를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선택이 되거든요. 요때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하시면 돼요. 여러분 웬만하면 직접 이렇게 복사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가끔씩 의외로 이런 식으로 많이 실수를 하세요. 복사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앞에 일부를 안 하거나 반대로 이렇게 뒤에 일부를 안 하는 그런 실수하는 경우 왕왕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갑 주소 복사라는 버튼을 눌러서 복사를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리플과 같은 특정 코인의 경우 방금 설명드린 지갑 주소 이외에 destination tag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두 개 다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이 창 닫지 말아주세요. 이제 보내야 하는 A 거래소로 갑니다.
마찬가지로 입출금 메뉴를 누르시고요. 원하는 코인을 선택한 후 여기에서는 출금을 선택하셔야겠죠. 이때 출금 주소는 조금 전에 복사했었던 외계어처럼 보였던 지갑 주소고 출금 금액은 여러분이 원하는 개수를 넣으시면 됩니다. 리플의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destination 태그도 입력하셔야 하고요. 여러분, 돈이 오고 가는 거니까 귀찮아도 꼭 확인하세요. 첫 번째, B에서 복사한 지갑 주소의 코인 이름 꼭 확인하시고 A에서 출금하려는 코인의 이름이 같은지 봅니다. 이것도 은근히 틀리시는 분 적잖이 계세요. 두 번째, 주소를 하나하나 다 맞추는 게 가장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 해도 최소한 앞에 5개 그리고 뒤에 5개 정도가 맞는지는 꼭 확인하세요. 주소 잘못되면 골치 아파집니다. 됐어요. 이제 A에서 출금하세요. 쉽죠? 코인에 따라서 시간이 각기 달라지긴 하지만 보통 10분 내외로 걸리니까 조금 기다리시면 B에서 띠리링 하고 코인이 도착했다고 알람이 올 거예요. 너무 쉽죠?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 중에 이렇게 거래소로 옮기면 내 평단가가 바뀌냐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맞습니다. 평단가는 B거래소로 옮겨지는 순간으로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A에서 300원에 산 코인이 B로 옮겨질 당시 가격이 400원이라면 나의 평단가는 기존 300원에서 400원이 되는 것이죠. 평단가는 우리가 심리적으로 데이터를 확인할 때 필요할 뿐 중요한 건 코인 개수예요. 거래소를 옮긴다 해도 코인 개수는 변하지 않으니 거래소 간 코인을 옮긴다 해서 수수료 빼고 여러분께서 손해보거나 혹은 이득 보는 건 없습니다. 처음이 어렵지 한두 번 하다 보면 내가 왜 이걸 부담스러워했지 라고 생각이 들 만큼 엄청나게 간단한 작업이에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길 바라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